홍병이 완전 유리 다 부시고 다니네.
어디야?
어우, 너, 누가 쏜 거야? 모르겠어, 누가 쏜 거야.
저쪽이다.
아, 저기 있다. 어, 저기 삼층 집 건너, 건너편.
이 방향.
이, 여기, 노란 핑.
오케이.
옥상.
옥상?
아, 옥상이.
어.
확인. 옥상 확인. 아, 또 이동해야 돼?
아, 나.
가자.
아, 저 옥상 있네 때문에.
주황색 쪽으로 해서.
저거 저거 저거. 먼저 이동해 보시죠. 어?
먼저 이동해.
오케이, 나이스.
헤드샷.
죽이자. 빨리, 저, 저거 죽이자.
아니야, 애들 있을 수도 있잖아. 무서워.
야, 나도 일단?
음. 어차피 우리 이동해야 되네.
오케이.
아휴, 씨. 이거 완전 씨.
어, 여기 있다! 아, 이게 뭐야?
다운.
담벼락 넘어갔어요. 누누 오빠. 담벼락 넘어갔어요.
기절, 기절했어, 기절했어, 기절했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저기 기절.
아, 이게, 어, 깜짝이야.
그거 죽였어.
일로와, 일로와. 승경 일로와, 일로와.
와, 야, 이게 뭐야, 얘?
담장에.
어.
어우, 술탄 개 더.
잠깐 조용해봐.
어, 바로, 아,
벽에 있어, 벽에.
야, 나 있는 집.
바로.
여기 벽에 있어. 보라색 핑, 벽 너머.
자, 저기 있다.
아,
개피, 개피! 벽 개피, 벽 개피.
아이고.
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살리고, 살리고. 한 명 더, 한 명 더, 벽 앞에.
기절했네.
이거 기절이네.
살려, 살려. 그리고 여기 하나, 집, 집 안에 하나 있어.
아! 아, 말, 말 걸고 싶었는데. <laughs>
뭐, 쟤부터, 아, 아, 아이고.
닥쳐.
에이.
라스트 이 집.
나와야 돼요, 근데 쟤네.
제, 쟤를
쟤 나와야 돼.
うるせ えな、お前。
살렸어, 나.
何が、何が目の前だよ。死ねよ、ボケ。あ、あ、앞에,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바야바가 구두르다.
바로 벽에? 아, 죽었네?
아.
아니, 아니야. 집 안에 하나 있어. 내 앞에
아,
지금 세 명
건.
집.
살았으니까, 야, 저거 뭐야. 구상 좀 줘.
아, 저기 있다! 일 층, 일 층! 형, 바로 앞에.
어, 알아, 알아. 여기.
건물, 건물 안에.
쟤 나와야 돼, 어차피.
나, 나오는 거, 나오는 거 기다리고.
나오면 말해.
나왔다!
나왔어요, 나왔어요.
아이고.
끝.
나이샤.
와우.